많이 쳐다보고 계시면 됩니다. 오 세 남자아이입니다. 안구진탕이 있습니다. 가족력으로 어, 사촌 중에서도 안구진탕이 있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어, 일단 안경을 착용하기 위해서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 안경을 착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안경을 거부하였고 안경 착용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마이더스 안경을 알게 되셨고 검색 후 방문하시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검사를 하였고 검사 후 영 점 일의 시력은 영 점 이오까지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이가 안경 착용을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맨눈보다 안경을 착용하고 봤을 때 눈떨림이 안정적이었고 더 잘 보였기 때문에 오히려 안경을 찾았습니다. 난시가 많아서 안경은 주문 제작되었고 안경을 바로 찾아가지 못하자 섭섭한 모습이 역력하였습니다. 안경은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과 처방전은 제가 해드린 안경보다 훨씬 더 많은 원시와 난시가 있었습니다. 어, 시력검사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부분의 포인트를 맞춰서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해결 방법에 대한 제시이며, 어, 제가 해드린 의견은 어, 일단 처음에 안경을 아이가 쉽게 적응하고 친숙해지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안경은 삼 개월 있다가 어, 삼 개월 후에 재검사를 받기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반응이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되었고 삼 개월이 지난 후에는 반응이 안정되면서 시력에 대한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구진탕에 의한 시력검사, 어, 안구진탕보다도 사실은 약시를 위한, 약시 예방을 위한 완전교정이 목표가 되겠습니다.